네. 서비스별 다른 색상을 사용한, 카테고리별로 다른 색상을 사용한 예로서 제가 지금 현재는 원색으로 어, 작업한 경우를 사례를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볼게요. 이것은 어, 유티오 회원들을 위한 전용 공간으로서 어, 서비스별 화사한 색상이 흑백의 모델, 모델은 흑백으로 넣고 색상은 화사하게 서비스별로 사진과 조화를 이루어서 시각적으로 시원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을 동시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흰색 배경에다가 원색으로 색상을 강조한 사례인데요. 미국의 하드웨어 생산업체인 음, 에스지아이의 디자인입니다. 어, 상단의 회색 내비게이션 영역과 더불어서 회색과 하단의 어, 메뉴별로 어, 이, 이 부분의 색상은 동일하게 가져가고요. 그리고 흰색 배경 위에 텍스트로 전체 화면을 구성을 했죠. 그리고 각 서비스별로 주조색은 선택된 음, 뭐 메뉴나 슬로건이나 뭐 이러한 것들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를 준 그러한 사례입니다. 자, 여기는 열두 개의 컬러 박스로 표현된 내비게이션입니다. 열두 개의 컬러 박스. 아, 네, 이쪽에 컬러 박스에 이제 정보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리차드 소울 워먼의 저서인 Understanding이라는 어, 책자의 홍보 어, 디자인인데요. Public Information should be made public 이라는 주제로 열두 가지 항목을, 에, 항목에 대해서 미국 사람들의 대중정보를 공표한 그러한 안내 책자입니다. 그래서 Understanding은 정보 가독성을 높이고 정보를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 정보를 도식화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칼라별로 열두 가지의 예, 컬러를 활용해서 네, 그 컬러가 가지고 있는 정보, 네, 칼라 박스 색상들이 우, 그러니까 로컬 내비게이션 영역에 도식화된 정보 디자인의 질문 내용과 같은 색을 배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네, 각각의 컬러를 네, 활용하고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인 레이아웃 자체는 같은 동일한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통일감과 변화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열두 개의 칼라 박스, 그리고 이미지, 글, 그리고 로컬 박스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죠. 변화와 통일을 잘 구성하고 그리고 어, 인포그래픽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 디자인이다. 네. 자, 이렇게 원색을 사용해서 서비스별로 다른 색상을 사용했던 사례를 한번 봤고요. 이번에는 파스텔 톤을 사용해서 어, 사용했지만 원색, 원색이 아닌 파스텔 톤을 사용해서 서비스 어, 메뉴별로 카테고리별로 다른 색상을 사용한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영희라고 아마 한복 디자이너 이영희 씨의 홍보물이었던 것 같은데요. 명도 채도가 낮은 파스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위해서 파스텔 명도 채도가 낮은 파스텔 색상 이미지로 전통적인 느낌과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쪽에 페이지마다 색상은 전통적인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을 나타낼 수 있는 색상으로 페이지마다 아, 다른 색상을 적용하되 예, 전체적인 그리드 시스템은 유사하게, 유사하게가 아니죠. 그리드 시스템은 동일하게 적용해서 작업했기 때문에 변화와 통일을 함께 가지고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명도 조절을 한 주조색의 색상 조화입니다. 이 헤어케어 제품인 로레알의 홍보 디자인인데요. 어, 우측의 모델 사진과 하단의 내비게이션 색상, 모델 사진, 내비게이션 어, 색상, 그리고 패널. 그래서 반투명한 패널과 서로 이렇게 겹쳐지면서 그러한 효과를 보여주는, 그래서 파스텔 톤으로 어, 전체적인 파스텔 톤으로 주조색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메뉴마다 페이지마다 다른 컬러를 사용하고 있죠.
자, 이번 디자인은요, 레볼루션이라는 볼보의 예, 오래된 사이트 디자인인 것 같아요. 미국 자동차 회사 볼보의 예, 승용차 부분의 사이트인데요. 어, 사이트 전체적인 색상 이미지는 밝은 파스텔 톤으로 사용, 일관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 그리고 일관된 어떤 색상 계획을 보여주는데 흰색 배경 위로 상단에 어, 우측에 주요 메뉴들을 배치했고요. 그리고 흰색에 대비, 흰색 대비 유사한 컬러의 예, 사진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명료하고 편안하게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 여백과 하단 파스텔 감각의 색상적인 감각적인 조화. 어, 이렇게 삼성미술관인데요. 그래서 페이지마다 색상을 달리하되, 아, 네, 디자인의 레이아웃은 일관되게 유지해서 전체적으로 다양한 느낌을 전달하는 그러한 사례입니다. 네. 자, 이렇게 서비스별로 페이지마다 카테고리마다 색상을 달리 사용할 땐, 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어, 다른 칼라, 다른 레이아웃을 사용하면 너무 산만하고, 어, 통일된 이미지를 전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색상을 여러 색상으로 페이, 카테고리별로 다양하게 사용할 땐, 어, 정확한 그리드와 디자인 컨셉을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한다. 자, 이번에는요, 어, 여러 가지 색상의 다채로운 조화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다양한 색상의 화려한 조화, 그리고 그 자체를 아예 다양한 색상과 화려한 조화를 디자인 컨셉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의 정의보다는 몇 가지 색상을 어떻게 조화시켜서 다채로운 이미지를 연출할 것인지가 고민이 되는 그러한, 어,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례를 보도록 할게요. 자, 말 그대로, 어, 여러 가지 색상으로, 어, 어떤 것이 주조색이고 어떤 세-, 것이 보조색인지 알 수 없는, 음, 경우라고 얘기하겠죠. 자, 이 경우는요, 어, 다채로운 색상과 자유로운 타이포그래피의 유쾌한 조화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십 대 소녀들을 위한 종합정보 포탈, 에, 디자인입니다. 어, 그래서 다채로운 색상 조화로 화려한 이미지를 주면서 다양성을 표현하고자 한 그런 타이포그래피의 어떤 자유로움을 그리고 또 유쾌한 그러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상단에 위치한 어떤 아이콘들이 있고요. 그리고 각 화면에서 서비스 상태에서 어떤 주조색으로 활용되고 있는, 어, 페이지마다 달리 사용되고 있는 주조색, 네, 이런 것들로 전체 첫 페이지에, 에, 형성된 각각 카테고리에 따라서, 어, 디자인 색상의 컨셉을 달리 잡은 거죠. 네, 이런 경우가 있고요. 또 사각형 패널들의 어떤 이색적인 레이아웃을 보여주고 있는 디자인 사례입니다. 어, 이 엘에이에서 활동하는 어떤 예술 조직가들의 어떤 커뮤니케이 디자인이거든요. 음, 다양한 정보, 예술가들을 위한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지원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그러한 커뮤니티의 예, 정보 디자인입니다. 여러 가지 다채로운 색상 조화로 화려한 이미지를 제공하고, 어, 동시에 사각형 패널들의 어떤 이색적인 레이아웃 구성으로 굉장히 감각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페이지가 바뀔 때마다 각각의 주조색에 따라서 정보 내용을 구성하는 그러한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음, 화려한 색상 조화의 어떤 희망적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전 세계의 가난한 결식 인구를 돕는 단체의, 에, 홍보 디자인입니다. 결식 인구에 대한 우울한 소식과는 달리 구제 사업에 대한 희망적 메시지를 화려한 색상으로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음, 간결한 면분할과 화려하고 산뜻한 색상 이미지를 활용한 디자인입니다. 어, 전체적인 면분할, 아, 마치 몬드리안의 차가운 추상을 보는 것 같죠? 자, 이 디자인은 오십 년 전통의 세계적인 가구 디자인 회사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감각적 디자인으로 많은 주목을 받아왔던 음, 디자인인데요. 직선적인 면분할 표현 기법을 토대로 간결하게 연출된 화면 구성에서 채도가 높고 선명한 색상들이 조화를 이루는 매우 화려하면서도 산뜻한 색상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채도가 높은 형광색의 화려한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와 같이 다양한 색상을 활용하고자 하는 컨셉에서는 사실 주조색, 부조색, 강조색이라는 의미보다는 어떠한 색조합을 어떤 형식으로 간결하게 보일 수 있을 건가, 조직적이고 시스템적인 칼라 조화를 어떤 식으로 구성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색상의 다채로운 조화를 보여주는 것까지 이제 제가 쭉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러한 음, 오늘 여러분들이 습득하신 어, 색상의 조화와 단일 색의 연상, 그리고 형용사적인 어, 색상의 연상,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의 주제와 테마의 키워드에 따라서, 그리고 그 키워드가 나타내고자 하는 키 메시지에 따라서 어떤 색상군을 어떤 방식으로 표현할지에 대한 계획으로 수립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빨간색이 좋아서, 단순하게 파란색이 좋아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이 주제의 테마, 주제와 테마에 적합한 키워드와 키 메시지를 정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색상 컨셉을 맞추어서 어, 전체적인 이미지 디자인의 구상을 해 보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여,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